일본 정부가 우크라이나 난민 관련한 뜻밖의 선언을 하며 전세계 관련국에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일본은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전용기를 파견하고 현재 난민을 받는다고 대대적으로 보도한 바 있으며 일부 일본 언론에서는 오히려 한국 보고 난민을 받지 않는다는 강한 비판을 제기한 바 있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일본에서 우크라이나에서 데려온 곳은 난민이 아니라는 이해가 가지 않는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한 G7, 유럽연합 등 선진국 연합체는 이번 사태로 난민을 적극 수용하기로 했는데 그중 일본은 항상 선진국 연합 당사자라고 자부했고 최근엔 미국과 쿼드 연합을 결성했던 국가이므로 이번엔 러시아 침공 사태에서도 서방과 함께 난민 수용에 적극적 의사를 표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일본과 영토 분쟁 논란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우크라이나 편을 들었습니다. 게다가 국제이주기구에 따르면 러시아 침공 이후 우크라이나 난민은 710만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기존 시리아나 아프가니스탄 등 전세계에서 내전 혹은 정치적 이유로 난민이 다양하게 발생했지만 이렇게 700만 명이 넘는 숫자의 난민이 나온 것은 그만큼 이번 전쟁의 참상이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전투를 참가해야 하는 18세에서 60세의 남성을 제외하고 사실상 국민 상당수가 피난길에 올라 난민이 된 셈입니다. 그중 국경이 붙어있으며 러시아와 앙숙인 폴란드는 약 250만 명의 난민을 수용해 가장 많이 담당하고 있고 루마니아가 60만 명, 유럽연합이 아닌 몰도바도 40만 명을 수용하는 등 그야말로 엄청난 난민들이 발생 중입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이러한 난민 숫자는 세계 2차 대전 이후 거의 처음 보는 상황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미국조차 우크라이나 난민을 최소 10만 명 이상 수용할 것으로 발표하는 등 관련국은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문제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협상이 사실상 매번 결렬되고 제대로 진행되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문가들은 차라리 러시아가 전면 침공을 안 했다면 이 지경까지는 안 왔을 수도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전면 침공 뒤에 우크라이나 전역을 쑥대밭으로 만들었으며 부차 만행까지 저질렀고 반대로 러시아 군대도 치명타를 입었기 때문에 장기전으로 치달을 가능성이 매우 커졌습니다. 이미 나토에서는 이 전쟁이 수년간 이어질 수 있다며 코로나 이후 최대의 재앙이 다가왔다고 전합니다. 젤렌스키 대통령도 유독 평정심을 잃은 것으로 보이며 유럽과 서방 측에 강경 발언을 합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서방에 러시아는 전 유럽을 지배하려고 한다며 3차 대전 가능성을 논합니다. 이에 바이든 대통령도 2차 대전 무기 대여법을 무려 81년 만에 꺼내들며 전세 역전을 꾀하고 있습니다. 미국 의회는 무기 대여법이라는 Lend-Lease Act를 꺼내들었는데 이 법은 세계 2차 대전 때 미국이 영국, 프랑스 등 연합군에게 무기와 전쟁 물자, 식량, 연료 등을 신속하게 지원하려고 1941년 3월에 제정했던 법입니다. 나치 독일의 히틀러에게 대항하기 위해 만들어진 법이 81년 만에 푸틴을 향해 부활한 것입니다. 당시 미국의 이 법안으로 연합군은 승기를 잡게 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법안은 하원을 통과해야 하므로 아직 좀 더 시간이 걸릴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러시아는 자신들의 전면 침공 계획이 사실상 실패임을 인정하고 전략을 크게 변경하고 있습니다. 실제 러시아는 이제 전쟁을 돈바스 지역으로 집중하기로 하고 전열을 재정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 매체 월스트리트 저널은 양국의 군대가 하르키우 근처에서 전열을 갖추고 큰 지역의 전쟁이 임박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이를 위해서 새로운 전차와 포대를 배치하고 돈바스 지역 근처의 이지움에 근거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다만 미국 국방부는 러시아가 곧바로 돈바스를 공습하는 게 매우 어려울 수도 있다고 브리핑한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미국 국방부가 러시아가 키이우에서 상당한 부대가 파멸된 것을 인지한 것 같다면서 돈바스 전투를 해야 하는데 병사가 모자라 국내에 6만여 예비군을 모집한다는 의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돈바스 전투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호되게 당했기 때문에 매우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러시아는 내부의 재래식 무기를 모두 모아서 전선에 투입하고 거의 모든 병력을 집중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젤렌스키 대통령은 러시아가 돈바스 전투를 시작하기 이전에 서방의 무기를 요청하는 모습이고 나토를 비롯해 미국에서 공급되는 최신 무기가 이번 돈바스 전쟁의 승패를 가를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폴란드에는 이미 미군의 각종 장비가 모이는 장면이 포착되고 있는 상황도 펼쳐지고 있습니다. 미국 하원에서 법안이 승인되면 즉시 국경을 통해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배치할 걸로 보이는 것이죠. 다만 미국과 나토의 각종 군수물자들이 우크라이나에 공급되어 심지어 그들이 승기를 잡게 된다고 하더라도 현재 러시아를 봐서는 벼랑에 몰리면 핵무기도 불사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우려를 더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급박한 상황이 펼쳐지다 보니 전세계 각국은 더욱더 글로벌 공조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Allies, Australia and the United Kingdom, to launch a new phase of the trilateral security cooperation among our countries.
한시라도 빨리 군수물자를 공급함과 더불어 우크라이나 국민의 안전도 책임져야 하는 절체절명의 상황인 것이죠. 젤렌스키 정부는 돈바스 지역의 주민은 물론이고 국내 전역의 국민을 빠르게 대피시키려고 하고 있는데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시민들이 기다리는 기차역까지 파괴하면서 최악의 만행까지 저지르는 상황을 연출하자 세계 각국은 더욱더 쏟아지는 난민을 공조하면서 긴급하게 수용해야 한다는 데 의견이 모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일본은 이러한 바쁜 미국과 서방연합에 난민을 대거 수용하겠다는 의사를 밝힌 것입니다. 1982년 이후 8만여 명의 난민 신청자가 있었지만 이중 겨우 800여 명만 난민으로 인정한 일본에서 이러한 결정을 내린 것에 대해서 일본 여론도 매우 찬성하며 환영하는 뜻을 밝힌 것입니다. 일본인의 90%가 난민 수용에 찬성했으며 서방에서도 일본이 통큰 결정을 내렸다고 칭찬하는 모습이었죠. 또한 일본 자위대는 직접 국경에 날아가 의료 지원을 검토하고 전용기를 파견하는 등 행동도 상당히 빨랐습니다. 지난 아프가니스탄 사태 시에 일본 국민들도 구출 못하던 일본이 이번에는 한국보다 훨씬 적극적이었던 것이죠. 한국은 난민 수용을 거절한 것은 아니지만 현재 각종 서류 발급 미비로 인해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매년 받는 수천 명의 북한 탈북자와 유사시 수백만 명의 북한 탈북자를 받는 국가로 이런 논의에서 제외되곤 했습니다만 일본에서는 이런 한국에 대해서 비판을 가하기도 했습니다. 일부 온라인 일본 채널에서는 한국은 왜 난민을 안 받는가라며 한국이 소극적이라 비판했습니다. 물론 이에 대해 한국은 고려인 난민 수용에 대해서 논의 중이며 적절한 방안을 발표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일본은 난민을 수용한다고 했으니 국내외에선 한국이 이번에는 할 말은 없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북한 문제가 있긴 하더라도 고려인 등은 빠르게 난민을 받아야 한다는 의견이 여기저기서 제기된 것이죠. 그런데 막상 이렇게 난민을 받겠다는 일본이 사실은 난민을 수용 안 하고 있다는 의견이 나왔는데요. 우선 일본 정부는 난민 수용을 대거 하는 것처럼 발표해놓고 일단은 매우 적은 숫자를 데려왔습니다. 약 400명 안팎인 숫자인데 요란하게 홍보한 것 치고는 매우 소수의 인원에 불과한 모습인 것이죠. 도쿄를 비롯해서 오사카 등 지방자치단체는 난민을 위해 주택 제공, 취업 알선 등에 앞서겠다며 목소리를 높였고 심지어 일각에서는 앞으로 일본이 난민 수용에 앞장서는 국가로 거듭나겠다는 의지도 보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사히 신문은 일본의 난민이 난민이 아니고 피난민이라고 지적하는 모습이 나온 것입니다. 아사히 신문은 난민과 피난민은 엄연히 다르다며 일본 정부는 이들을 피난민으로 부르고 있다고 했습니다. 실제 일본 마스노 히로가츠 관방장관의 브리핑을 들어보면 피난민을 돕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난민에 제공되는 혜택과 피난민에 제공되는 혜택은 천지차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난민은 당장 국가에서 생활자금이 지급되며 연금과 의료보험 등이 곧바로 적용되어 혜택을 받습니다. 폴란드는 약 250만 명의 우크라이나 난민에게 이와 같은 의료보험, 공교육 무료 등의 혜택을 줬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피난민이라는 것은 전쟁으로부터 대피한 사람들을 이르는 것으로 난민과는 다릅니다. 난민은 정치적 박해, 생명의 위협 등을 근거로 인정해주는 사람이지만 피난민은 일시적 성격으로 일본 정부에서는 우선 피난민에 대해 90일 체류를 가능하게 하고 희망시 1년간 취업을 하게 해줍니다. 여기서 전쟁이 장기전으로 길어진다면 이들은 비자를 정부 허가에 따라 갱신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피난민은 난민보다 훨씬 혜택이 적기에 막상 이들은 큰 생활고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것이 자신의 능력으로 취업해서 얻은 금전으로 생활을 이어가야 하는 상황인 것입니다. 일본 정부는 이에 대해서 대부분의 피난민들은 전쟁이 끝나면 곧 돌아갈 것이라고 예상한다면서 유럽 등 서방이 보이고 있는 근본적인 난민 수용과는 동떨어진 일시적인 조치에 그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국제사회에서는 난민을 받는다고 선언한 국가는 빠르게 난민을 수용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현재 같은 분위기로는 난민은 더욱 폭증할 것이고 전쟁도 장기전으로 흐르기 때문이라는 의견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일본의 태도에 대해서 결국에는 일본은 난민을 안 받으려는 모습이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막상 일본 내부에서는 러시아를 크게 자극해서도 안 되고 난민 수용은 찬성했지만 과연 이들을 평생 동안 지원하고 일본 국민의 일부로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냐는 질문에서는 상당히 회의적인 의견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이야말로 아프간에서 데려온 이들을 모두 특별 기여자 신분을 부여했으며 이들은 장기 체류가 가능함과 동시에 난민보다 더 많은 혜택과 배려가 제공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의 아프간 특별 기여자들은 총 378여 명으로 일본의 현재 피난민 숫자 400여 명과 거의 비슷한 인원인데, 만약 한국이 그들에게 피난민 신분을 줬다면 아프간 기여자는 지금쯤 탈레반에게 돌아갔어야 했을지도 모르는 것이죠. 그러한 어색한 기류 때문인지 기시다 총리는 우크라이나에게 갑자기 3억 달러의 긴급 자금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발표에서도 기시다 총리는 우크라이나 난민이 아니라 피난민을 돕겠다고 이야기하면서 저리로 빌려주는 경제차관 1억 달러를 포함한 3억 달러를 제공하겠다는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또한 총리는 앞으로 우크라이나에게 추가로 더 많은 도움을 주겠다고 강조하면서 관련 멘트를 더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이러한 차관이나 경제 지원은 일본이 또 난민에 대해 회피하는 모습이라는 의견이 나오며, 또한 전쟁이 끝난다면 비자가 갱신될 가능성이 매우 낮은 임시조치라는 비판이 뒤따르고 있는 실정입니다. 물론 난민 수용은 국가에서 엄청난 재정과 사회적 문제도 일으킬 수 있는 만큼 신중해야 합니다만, 현재와 같은 국제 정세에서 유독 이러한 돌출 행동은 서방을 비롯 다양한 채널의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